본 한인교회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집중해서 기도해 주실 선교사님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엄영흠 선교사님이십니다. 아프리카 사람들이 더욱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 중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리고 함께 사역하는 모든 동역자들의 안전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월 십육일에 시작된 리프레임 강좌 일기가 지난주로 종강하였습니다. 매주 목요일 아침 일상의 영성반, 저녁 일터의 영성반으로 스물아홉 명의 형제 자매들이 모여서 복음과 일상 그리고 일터를 연결하는 좋은 배움과 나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이 기로 모일 예정이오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두 개의 온라인 신앙 특강이 이번 주에 시작됩니다. 구월 이십구일부터 사 주간 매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는 송병현 교수님께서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라는 주제로 강의해 주십니다. 등록비는 이십 불입니다. 그리고 시월 일일부터 사 주간 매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는 임우민 교수님께서 세대별 맞춤 여성 세미나를 진행해 주십니다. 등록비는 없습니다. 온라인 특강에 등록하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까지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여성 세미나에 더 많은 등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보의 목회 컬럼 내용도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세대를 위한 제삼 기 기도 그룹을 모집합니다. 신청은 시월 십일일까지 교회 홈페이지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문의는 이연순 안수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출생 소식입니다. 신상훈, 조수민 집사님 가정에서 둘째 승유가 지난 구월 이십일일에 태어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지난주에 세 분이 더 성경을 완독하셔서 지금까지 총 삼백칠 분의 성도님들이 성경을 완독하셨습니다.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